에어리어 팔십팔 성형외과 전문의 서의석 원장입니다. 중등도와 고도의 안검하수가 있을 때 공통근막을 이용하여 수술을 합니다. 오늘은 고도 안검하수 재수술의 수술 전 그리고 초음파 소견과 어떻게 진단하는지 보겠습니다. 교과서에서 거근의 기능이 십이 밀리미터 이상이면 정상, 그 이하면 중등도 이렇게 나누는 것이 통상적이고, 눈동자가 구십 퍼센트가 보이면 정상, 그 이하면 안검하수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 곳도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은 기준으로 삼으면 안 됩니다. 거근의 기능은 정상일 때 십오 밀리미터 이상입니다. 그리고 분류도 경도, 중등도, 고도 이렇게 분류하지 않고 중등도를 저는 네 단계로 분류를 합니다. 각각에 따라 수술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최근 초정밀 초음파를 도입하여 아주 미세한 부분까지 볼 수 있는데 안검하수 수술에서도 아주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술하기 전 모습입니다. 이쪽은 고도 안검하수, 이쪽은 중등도입니다. 이쪽은 둘 다 눈을 뜨는 거는 비슷하게 뜨는 것 같지만 실제로 위를 봤을 때 이쪽의 기능은 거의 없습니다. 이쪽은 팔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수술을 양쪽을 할 것인가 한쪽을 할 것인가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지금은 보톡스를 맞은 상태라서 이마를 전혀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이걸 기준으로 수술을 하는 겁니다. 이마를 사용해서 눈을 뜨면 의미가 없죠. 이분은 이쪽을 먼저 수술을 하고 나중에 한 팔 개월쯤 후에 이쪽 눈이 완성이 되고 그리고 이쪽 눈을 맞추기로 계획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수술하는 쪽에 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막이 여기 있고 안구가 여기 있고, 보면은 눈 알을 돌리는 근육이 여기 있고요. 그 위가 요게, 어, 거근입니다. 이쪽에도 유착이 심하고요. 눈 감는 근육도 결손이 좀 돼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눈 감는데 좀 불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여기가 망가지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이제 공통근막입니다. 그 다음에 공통근막의, 음, 앞쪽, 그쪽에 septum의 앞쪽에 보면은 이쪽 부분에 하얗게 그 유착이 굉장히 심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이쪽으로 바로 들어가서 이 유착을 풀어야 되죠. 이쪽도 유착이 많긴 많은데 그렇게 심한 거는 아니세요. 반대쪽보다는 많긴 합니다. 반대쪽을 보면 움직임이 훨씬 더 좋은 걸 알 수 있죠. 거근의 움직임도 훨씬 활발하고요. 유착도 훨씬 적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눈 감는 근육도 어느 정도 남아 있고요. 눈 알을 돌리는 근육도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뭐 올림근 절제술만 가지고 충분하고 공통근막을 사용할 필요가 없죠.
지금은 눈의 폭을 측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이 고도 안검하수고 이쪽이 중등도 안검하수인데요. 고도 안검하수 때 눈의 폭은 한 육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보겠습니다. 이쪽은 중등도 안검하수인데요. 눈의 폭이 음, 팔 밀리미터, 팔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지금 이거를 palpebral fissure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palpebral fissure가 많이 차이가 나면은 짝눈이 굉장히 심하게 보이죠. 이것도 안검하수의 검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모습은 거근의 기능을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뭐냐면 아래쪽을 봤다가 위쪽을 봤을 때 그게 얼마만큼 움직이느냐를 보는 거죠. 이분 같은 경우는 이쪽은 이 밀리미터 밖에 안 됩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음, 거의 구 밀리미터 정도 되죠. 이거를 거근의 기능을 보는 거고요. 지금 이제 수술을 하는 겁니다. 아까 바-, 보셨던 초음파에서 보면 이 septum 아래에 유착이 굉장히 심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거기가 굉장히 유착이 심하고 여기에 그걸 예측을 하고 들어가서 굉장히 잘 박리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특히 이 내측의 유착이 굉장히 심하죠. 이거는 내측이나 보통 외측의 유착이 심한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는 여기에 손을 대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대개는 우리가 출혈이 없게 수술을 해야 되는데 출혈이 있는 경우는 어, 출혈이 이쪽으로 흘러내려가기 때문에 그 출혈 있는 부분에서 유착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풀어주지를 않으면, 어, 절대로 교정이 되지가 않습니다. 안검하수는. 왜냐하면 이런 것 자체가 눈을 뜨는데 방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유착되어 있는 부분은 완벽하게 풀어줘야 됩니다. 이 밑에 있는 게 거근이고요. 이게 거근 위에 있는 지방인데 이게 아주 유착이 심하게 들러붙어 있습니다. 여기에 조금이라도 피 같은 게 없게 다 씻어냅니다. 깨끗하게 씻어내고 가능하면 출혈이 하나도 없게끔 수술을 해야죠. 그래야지 유착이 안 생기고 결과도 좋습니다. 수술이 다 끝난 다음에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남자기 때문에 수술은 이 정도 쌍꺼풀을 만들었는데 이거는 누웠을 때 모습이고요. 그냥 수술하고 일어서면은 쌍꺼풀은 거의 덮습니다. 안 보이게 됩니다. 지금 이게 힘을 다 주고 찍은 게 아니죠. 이쪽 눈을 보면 알 수가 있죠. 만약에 공통근막 수술을 할 때 미리 초음파를 봐서 이분이 어, 재발의 가능성이 많다. 그러면 이거보다 조금 더 과교정을 합니다.
초정밀 초음파를 사용한 지 삼 개월 반 정도 지났습니다만 그동안 이물질, 안검하수 수술 전, 안면거상 수술 전 등등 미리 검사를 해서 예측을 하고 수술을 합니다. 특히 재수술에서 초정밀 초음파의 장점은 아주 많습니다. 눈 같은 경우 거근의 기능, superior rectus의 기능, 지방층의 두께, 유착이 되어 있는 부분, 공통근막까지 다 볼 수 있으므로 미리 예측을 하고 수술을 합니다. 전에는 일단 수술을 해봐야 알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고, 이러한 경우의 문제는 유착된 부분을 찾기 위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불필요한 부분까지 박리를 해야 했는데 지금은 그럴 필요가 없고 그래서 수술 시간이 단축이 됩니다. 또한 눈 같은 경우 수술실에서 수술이 바뀌는 경우가 종종 있지만 지금은 거의 어떤 수술을 할 것인지를 예측을 하고 수술을 하게 됩니다. 또한 공통근막 경우 초정밀 초음파로 수술의 결과를 예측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 외에도 얼굴 전체에서 이물질, 지방이식이 잘못된 부분, 유착의 정도까지 모두 볼 수 있으므로 초정밀 초음파의 활용도가 굉장히 많고 이게 실제로 수술과 연관이 되어지므로 한 단계 높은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공통근막에서 재발을 예측할 수 있는 초정밀 초음파 소견과 겹쌍꺼풀이 생겼을 때 초음파 소견을 보도록 하고, 이럴 경우 어떻게 치료하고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 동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